의문사 what과 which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공부했던 who, whose, whom 이것은 사물이 아니라 사람이 누구인지 물어볼 때 사용되는 의문사였습니다. What, which 이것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 무엇인지 물어볼 때 사용하는 의문사입니다. 그런데 what과 which가 차이가 있어요. What은 선택의 상황이 막연할 때 그때 쓰는 것이고 which는 선택의 상황이 제한되어 있을 때 사용합니다. 문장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너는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무엇을 할지 모릅니다. 상당히 막연하죠? 이때 what을 씁니다. Which를 한번 볼까요? There are red and a blue car. 빨간색 자동차와 파란색 자동차가 있다. Which one is yours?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자동차 중에서 어떤 것이 선택의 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이 너의 자동차니? 자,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What과 which는 사물이 무엇인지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What은 선택의 상황이 막연할 때, 그리고 which는 선택의 상황이 제한되어 있을 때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선택이 제한되어 있을 때 what이 아닌 which를 쓰게 됩니다. Which do you like better, spring or summer? 봄과 여름 중에서 너는 어느 것을 더 좋아하니? 선택의 상황이 봄, 여름 둘 중에 하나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what이 아닌 which를 쓰게 됩니다. 이와 같은 문장에서 선택의 상황이 막연한 what을 쓰는 것은 옳지 못한 표현이 됩니다.